너무 이쁘다.
류진님하고 김지은님 말고 또 들어본 사람 있어요?
한소희도 듣죠?
아, 지금 류진님도 충분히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의 사연자분입니다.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왜 갑자기 다운톤 됐죠?
소개하기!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키치의 메이크업 다인쌤입니다.
저는 평범하게 직장 다니고 있는 23살 김혜민입니다.
오늘은 카피 메이크업인데 근데 저 저도 알 것 같아요.
전 좀 많이 보여서 다들 한소희도 듣죠?
한소희님까지는 아직 못 들어본 것 같아요. 평소에 있지의 류진님이랑 배우 김지은님 닮았다고 많이 들어요.
진짜 생활부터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조금 쉬워지겠네요.
<laughs> 오늘 커버할 스타일은 있지의 류진님.
네.
그러면 저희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해볼까요?
네. 웃을 때 그것도 살짝 있는 것 같은데? 그 류진.
입매도
네. <laughs>
그만 얘기해주세요. 얼굴에 열이 좀 오르더라고요. <laughs> 베이스 먼저 해볼게요. 평소에도 얼굴에 열이 좀 많으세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열이 많으면 속건조가 조금 심한데 혜민님 같은 경우는 피부가 되게 얇으셔가지고 기초를 많이 얹을 수는 없어가지고 좀 가벼운 제품을 디바이스를 이용해가지고 흡수시키면은 속건조가 확 잡히거든요. 좀 기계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오늘 혜민님의 얇은 피부를 쫀쫀하게 만들어 볼게요.
그 류진님도 머리에 층 많던데 혹시 닮았다는 얘기 들었나요? 네.
오히려 제가 단발했을 때 닮았다는 얘기 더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다시 할 생각 없나요?
아, 그랬다간 영원히 머리 못 기를 것 같아요.
<laughs> 단발 진짜 잘 어울려, 얼굴형인데.
맞아.
그런가요?
아, 또 혹시 귀 얇아요?
엄청, 엄청 얇은데?
<laughs> 아.
네.
기초 바르고 나서 오늘은 립을 그렇게 너무 글로시하게는 안 하려고 해가지고 각질이 부각되면 안 되니까 좀 촉촉한 립밤 얹어놓을게요. 베이스는 화사하고 얇게 연출을 해볼 거거든요. 밀착력 좋은 파운데이션이랑 조금 밝은 컨실러랑 믹스해서 한 톤만 깔끔하게 올려줄게요. 배우분들은 조금 기초를 저는 많이 촉촉하게 하는 편이고, 그리고 파운데이션을 좀 오히려 최소화한다든지 진짜 내 피부처럼 보이게 하는 거에 좀 중점을 둔다면, 아이돌 친구들은 기초를 조금 최소화하고 파운데이션이나 좀 밝은 컨실러들을 좀 많이 믹스해서 내 피부 자체가 완전 도화지처럼 보일 수 있게, 왜냐하면 워낙 좀 화려하고 색감 같은 걸 많이 쓰고 그런 색감이 좀 잘 보여야 되다 보니까 베이스를 조금은 도톰하고 화사하게 깔아버리는 편이에요.
오늘은 그럼 아이돌 스타일로 베이스 하는 거예요?
네, 류진님이 약간 MLBB 톤으로 쿨하게 했었을 때도 되게 반응이 좋았고 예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조금 상상을 해보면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차현정은 평소에 메이크업 어떻게 해요?
거의 안 하죠.
베이스 선크림 바르고 컨실러로 다크서클 가려요.
근데 보통 하얀 친구들이 파운데이션 잘못 쓰면 누래져서 좀 밝아지는 선크림만 바르고 다크만 가리긴 하더라고요. 왜냐면 혜미님은 피부가 좋아서 데일리 메이크업 때 잘못 파운데이션 선택하면 지운 게 더 낫다는 얘기를 쉽게 들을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어쨌든 저는 오늘 약간 MLBB 컬러를 사용해줄 거라서 눈 밑에 애교살 부분에 붉은기는 자연스럽게 남겨두고 다크서클 부분만 살짝 밝혀놓을게요. 목 한번 들어볼게요. 필수로 아이돌 친구들은 좀 밝게 베이스를 하기 때문에 목톤을 꼭 미리 좀 맞춰놔주는 게 좋습니다. 이 정도로 목톤 맞춰주고 눈썹을 그려줄 거라서 눈썹 부분에 가볍게 파우더 처리 미리 해놓을게요. 눈썹도 어쩜 이렇게 잘났지? <laughs> 구경 와서 구경.
어디 어디?
뒷부분만 조금 길이 연장해서 그려줄 거고, 제가 파우더 타입을 이용해서 먼저 채우는 이유는 아이돌 친구들은 조명을 세게 받기 때문에 그냥 펜슬로만 그려주게 되면은 여기서 올라오는 이런 유분감 때문에 빛을 받는 순간 여기가 하얘지거든요. 그래서 눈썹이 끊겨 보여요. 그런 걸 좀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파우더 타입으로 일단 조금 코팅을 해놓고 그 다음에 펜슬을 이용해서 부분을 살짝만 결 살려서 연결만 해준다는 느낌으로 잡아줄게요. 헤어 제품인데 눈썹에도 잘 사용합니다. 투명 마스카라 같은 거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투명 브로우 젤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되긴 한데 이게 생각보다 좀 많이 발려요. 근데 많이 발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하얗게 뜨는 경우가 있고 혹은 아니면 먼지가 붙어서 뿌얘진다거나 그러는 경우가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결 살려줘 놓고 손가락으로 살짝 겉을 좀 쓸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양을 조금 조절해주면서 결을 살리고 있습니다.
류진님하고 김지훈님 말고 또 들어본 사람 있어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평상시에 메이크업 많이 안 하고 다녀서 그런가?
근데 약간 내가 여자였으면 굉장히 약간 남자한테 차은우 얘기하는 느낌처럼 <laughs> 천상계 느낌이라.
<laughs>
지금 류진님도 충분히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이 영상에 댓글이 너무 기대돼.
아, 근데 류진 진짜 있어요. <laughs>
일단은 약간 이런 로지빛 MLBB 컬러 사용해서 해줄 거고, 제가 좀 요즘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섀도우로도 예쁘고 블러셔로도 예뻐가지고 약간 멀티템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눈매가 속쌍꺼풀이 잘못하면 라인 채우는 순간 되게 답답해 보이면서 쌍꺼풀이 얇아 보일 것 같아서 보통 아이돌 친구들 할 때는 라인을 꼭 먼저 채우거든요. 저는 오늘은 그냥 섀도우 먼저 해놓고 보고 라이너 채울게요. 그리고 생각보다 눈 밑에 음영은 좀 넓게 잡아줄 거예요. 원래 가지고 있는 그 애교살 존보다 조금 더 넓게. 왜냐면 우리가 어쨌든 아이돌 친구들은 언더에도 음영을 많이 들어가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애교살만큼만 딱 채워버리면 음영까지 들어갔었을 때 남아있는 애교살 존이 되게 좁아져서 좀 답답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밑으로도 많이 확장해볼게요.
또 제가 요즘 좀 좋아하는 방법인데 보면은 혜민님은 광대가 여기가 약간 이런 식으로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런 친구들이 잘못 애교살까지만 색칠하게 되면은 여기가 하얗기 때문에 좀 상승되어 보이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서 이런 붉은 애들로 전 여기 살짝 연결해서 넓혀줘요. 그러면 약간은 좀 눌러지는 은근한 느낌을 들기 때문에. 눈 점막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속쌍꺼풀이신 분들은 점막을 채우라고 하면 나 있는 속눈썹보다도 더 높게 올라오게 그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속눈썹 여러 줄이 나 있는 제일 밑선에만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채워주셔야 눈을 떴을 때 흰 점막도 떠 보이지 않고 쌍꺼풀이 사라져 보이지도 않고 딱 그 적정한 정도가 됩니다.
저 점막 처음 채워봐요.
진짜요? 오늘이 그러면 혜민님이 해봤던 메이크업 중에 제일 진하겠다.
아, 맞아요.
그죠? 제가 지금 섀도우로 먼저 라인을 잡고 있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라인을 올리거나 뺄 때 포인트로 잡아주고 나서 라이너로 덮어주면 조금 더 쉽게 메이크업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나면 눈의 유분기도 어쨌든 섀도우는 파우더 타입이잖아요. 그 가루가 덮어져 있는 곳 위에 젤 라이너를 얹어주는 순간 되게 쫀득하게 붙거든요. 평소에 메이크업할 때 고민이나 이런 거 없었어요?
아, 눈 밑 주름끼 애교살 밑에 끼는 것 같아요.
어? 뭘 바르면 낄까요?
<laughs>
<laughs> 죄송해요. <laughs> 진짜 궁금해서.
낄 눈이 아닌데 <laughs> 도대체 뭘 바르니까.
뭘 발랐을 때 꼈을까요?
컨실러?
아, 혹시 컨실러 약간 붉은기 있는 거 안 쓰고 스킨 톤 써요?
루나가 제일 밝은 핑크색.
아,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원래 다크서클에는 좀 salmon 컬러, 생각보다 오렌지기가 좀 많이 들어간 컬러를 얇게 덮어줘야지 딱 커버가 되는데 끈 컬러들은 밝혀주려는 용도긴 하지만 그 눈 밑을 밝혀주려는 용도는 아니라서 눈 밑에 맞는 컬러들을 좀 알맞게 쓰시면 쉽게 바로 커버할 수 있어요. 처음에 눈꼬리를 올릴 때 사람들이 제일 조금 두려워하는 포인트들이 지금 확 올라갔잖아요. 이 올라간 눈매 그대로 되는 건가? 하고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나중에 언더 음영을 잡게 되면 이 각도가 확 또 내려가 보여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좀 계산을 하고 눈매를 많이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젤 라이너 하고 난 다음에 블랙 컬러를 이용해서 이 라인감을 조금 더 또렷하게 보일 수 있게끔
이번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뭐예요?
일단 색감, 그리고 약간은 올라간 아이라인. 왜냐면 저는 눈매 좀 올라가신 분들 중에 너무 사나워 보이는 눈매가 아닌 이상 이제 혜민님처럼 매력적으로 올라간 눈매는 전 그대로를 좀 살려도 예쁘더라고요. 왜냐면 유진님도 그렇고 한소희님도 그렇고 어느 누구 하나 일부러 이걸 내려서 내 눈매를 덮는 분들이 없어요. 눈매 자체가 매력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보여드릴 건데 아이돌 친구들한테 빠지지 않는 게 있죠. 뷰티 포인트. 점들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희 나중에 렌즈 끼죠?
기대되는데요.
이 정도면 진짜 많이 들어봤을 것 같은데? 혹시 관련 스토리가 있나요?
딱 제가 대학교 들어갔을 때 단발을 한 건데
땡땡대 류진 이런 거. <laughs> 뭔지 알죠?
<laughs> 그때 막 하루에 DM 3명씩 막 꼬박꼬박 류진 닮았다고 보내주고 친구들이랑 놀 때 사진 찍어서 같이 올리면 지인분들이 이분 류진 닮았다고.
류진이냐고? 나가면 번호 다 따인 거 아니야?
아니,
그러고 나서 속눈썹을 먼저 좀 붙여줄게요.
속눈썹도 처음 붙여봐요.
진짜요? 그것도 약간 좀 눈매가 기신 분들 있잖아요. 제가 보면 반씩 찝고 있거든요. 처음부터 절반까지, 그리고 절반부터 끝까지 나눠서 찝어주시면 어느 한 방향이 많이 확 꺾이듯이 찝히거나 그런 일 없이 잘 찝으실 수 있어요. 속눈썹을 사실 좀 너무 길지 않은 걸로 붙이고 싶긴 한데 이게 본인 속눈썹이 길어버리면 짧은 거를 붙였을 때 약간 이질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긴 속눈썹을 들지 않고 정면에서 봤을 때는 많이 돋보이지 않게. 오늘 이거 끝나고 뭐 하세요 그러면?
언니랑 밥 먹기로 했어요.
언니랑 친언니?
네.
친언니도 류진 닮았어요.
슬기로운 의사생활에 장겨울 아시나요?
네. 어? 신현빈 배우님.
네네네.
딸들이 다 연예인을 닮았네. 이렇게 속눈썹을 다 붙여줬고 지금 바로 렌즈를 껴볼 건데 중간에 이제 끼는 이유는 눈을 위쪽은 좀 마무리를 해놓고 렌즈를 낀 느낌을 봐가면서 좀 눈을 점점 더 해나가긴 하거든요.
렌즈 끼니까 다르다.
확 약간 아이돌 느낌.
<laughs> 부끄러워요.
약간 울먹 느낌이 날 수 있는 로지 컬러로 삼각존이랑 앞쪽 약간 조금 더 붉게 좀 채워볼게요. 이게 확실히 렌즈를 끼고 나면 올라가는 그 과감도가 좀 달라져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언더는 음영이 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좀 밑으로 많이 넓게 내려와줘야 나중에 삼각존이나 이런 걸 채웠을 때도 밑에 붉은기가 좀 남아있게끔 보이거든요. 음영 컬러 사용해서 저는 항상 채울 때 어떻게 보냐면 삼각존에서 동공 끝나는 지점 있죠. 여기까지 먼저 채워본 다음에 앞으로 더 나아갈 건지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지을 건지를 좀 보는 편이에요. 너무 예쁘다. 진한 컬러로 조금 언더에 포인트 될 만한 부분을 해놓고 베이스로 붉은 거를 올려놨잖아요. 그래서 붉은 애들이랑 조금 어우러질 수 있는 포인트 컬러들을 사용해서 연결감을 살짝 줄 겁니다. 앞쪽에 펜슬로 살짝 더 이 스모키함을 살려줄게요. 왜냐면 뒤쪽으로도 좀 많이 확장을 해놨고 포인트로도 좀 많이 확장을 해놨기 때문에 앞쪽이 약간 멀어 보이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 그 또렷함이 덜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앞쪽 펜슬로 살짝 잡아주는 거예요. 정도 하고 마스카라를 뿌리 쪽만 살짝살짝 건드려서 발라줄게요. 왜냐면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 길이감이 긴 느낌을 포인트로 주고 싶지는 않아가지고 조금 뿌리 쪽만 덧발라서 내 숨만 많아 보이게
이제 좀 나빠 보여요. 아까 처음엔 되게 착해 보였는데. <laughs>
언더 마스카라 한 겹만 딱 도포해준 다음에 불고데기로 가이드라인을 잡아놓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이 위에 내가 두꺼운 마스카라를 올려도 뼈대에만 계속 살을 붙여주는 거라서 이렇게 쉽게 예쁜 언더 속눈썹을 만들 수 있어요.
혹시 어깨춤 춰줄 수 있어요?
아!
안 됩니다.
안 된다고 하는 게 더 웃겨.
안 된다는 건 할 수 있는데 하지 않겠다는 거야.
부끄러워서.
<laughs>
그러고 나서 베이스 마무리를 한 번 더 볼게요. 베이스는 아까 좀 섞어줬었던 밝은 컨실러를 한 번 더 중앙 부분에 발라줄 거고 시간이 지나면서 올라왔던 darkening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중앙 부분을 더 확실하게 한 번 더 밝혀주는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 이 단계를 하고 나면 눈이 갑자기 확 돋보여요. 제일 처음에 썼었던 베이스 컬러 있죠? 떠 보이지 않게 한 번 더 살짝 해주고 나면 이제 얼굴 조각에 들어갑니다. 사실 아이돌 친구들은 노즈 쉐딩이나 이런 거는 하긴 해도 윤곽 쉐딩을 많이 넣진 않거든요. 대부분의 친구들이 얼굴 형태는 되게 예쁘게 잘 잡혀 있어가지고 약간 좀 짧은 코라서 일자로 전체적으로 쉐딩을 해줘도 이게 중안부가 길어 보이거나 하진 않아요. 그리고 친구들은 보통 여기 턱 밑에 라인 있죠? 여기 밑을 쳐줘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윤곽선이 뚜렷해지지 이거를 줄이기 위해서 양옆을 많이 치거나 하진 않아요. 좀 자연스러운 컬러로 너무 하얗게 떠 보이지만 않게 해주고 약간은 입체감이 있을 수 있게끔 쉬머한 아이랑 좀 확 올라올 수 있는 하이라이트 두 가지를 섞어서 사용할게요. 치크는 약간 조금은 흰기가 도는 차분한 핑크 컬러를 이용해서 여기 광대 라인을 감싸주면서 여기를 쉐딩으로 누르기보다 은근한 치크로 눌러주면서 어쨌든 하얘지진 않잖아요. 우리가 원래 기본에 깔았었던 베이스보다는 음영이 약간 들어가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예쁘게 광대가 나온 친구들은 여기를 까만 쉐딩으로 칠하지 말고 치크로 연결해서 눌러주면 더 얼굴의 입체감이 살면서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오늘은 입술이랑 같이 전체적인 MLBB 톤은 눈이랑 입술에 집중될 거기 때문에 치크는 톤만 맞춰준다는 느낌으로 마무리해줄게요. 그래서 각질이 완전히 잘 잠재워져.
발라놓은 지 지금 1시간?
<laughs> 안 불면 이상한. 입술은 외곽 부분은 좀 확실하게 죽여줄게. 좀 또렷하게 잡혀져 있는 편이라서 너무 진하지 않게 살짝만 안쪽에는 조금 오래 갈 수 있는 쫀득한 매트한 립을 발라준 후에 그 위에 약간 촉촉한 아이로 물들여 볼 거예요. 혈색을 전체적으로 물들여 둔 다음에 저는 한 번 더 베이스 립을 외곽에 얹어주거든요. 이게 확실히 베이스 립을 하고 나서 안쪽을 발라준 후에 또 베이스 립을 덮어주는 거랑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립할 때 제일 오래 걸려요. 하고 나서 안쪽은 살짝 촉촉한 틴트 제형으로 이렇게 립은 마무리 해드릴 거고 마지막에 활용 점정 점을 찍어줄 건데 끝났네요.
머리 별로 할 것도 없겠다. <laughs> 끝났어? <laughs>
약간 잘라서 조금 찍어볼게요. 섀도우로 조금 가이드라인 잡아놓고 안쪽을 조금 더 또렷하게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너무 이쁘다.
끝났어요?
네.
다인쌤은 이제 옆방에 스케줄하러 가실 거여서 인사 여기서
네, 전 스케줄 때문에 먼저 가보겠습니다.
제가 머리 완성해서
완성된 걸 보고 싶은데 너무너무 아쉬워.
엔딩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요? 이 정도 괜찮아요? <laughs> 저희 헤메코랩 채널에서 두 가지를 하거든요. 이렇게 커버 메이크업 하는 거랑 또 인생 메이크업, 메이크업 고민이 있거나 메이크업을 안 해보신 분들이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저희가 전문가분 보셔서 약간 솔루션을 주는 지원 방법은 저희가 SNS 지원에서 이메일 지원으로 바뀌어가지고 지원할 수 있도록 더보기란에다가 설명을 잘 해놓겠습니다. 사실 시작 전부터 너무 닮은 분이 오셔가지고 <laughs>
저요?
네.
아. <laughs>
<laughs>